위원장의 폭력적 의사진행에 대해서 저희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법사위에서 정청래 위원장은 대법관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향해 가증스럽다라는 표현으로 법원행정처장과 대법관 전원을 모욕했습니다. 이런 부당한 언행에 항의한 우리 당 곽규택 의원에게 정 위원장은 일방적 경고와 퇴장 명령을 내렸고, 이에 불응하자 경위에게 강제로 끌어내라고 지시하는 과잉 대응을 했습니다. 이틀막보다 더한 몸틀막입니다. 합법적인 의사진행을 가장한 의회 폭력입니다. 무엇보다 정청래 위원장에게는 의원을 끌어낼 권한이 없습니다. 국회법 제백사십삼 조에 따르면 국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경호권을 발동할 수 있는 사람은 의장뿐입니다. 위원장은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에 따라 회의의 질서를 유지할 수는 있으나 경위를 동원해 의원을 끌어낼 권한은 없는 것입니다. 정청래 위원장은 매 회의마다 상대 정당 의원의 발언에 대해 정쟁적 품평과 정치적 낙인찍기, 의사 진행을 빙자한 반복적 발언 개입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는 위원장으로서의 중립성과 품위, 절제된 권한 행사 원칙을 전면 부정하는 행위이며 의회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독단적인 행-, 태도입니다. 위원장으로서의 책임을 망각한 채 편파적인 회의 진행을 일삼는 정청래 위원장은 즉각 그 태도를 바로잡고 국회 법사위원장직에서 물러나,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명서 발표를 마치고, 법사위가 위원장의 독단적 운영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위원장의 의사진행 태도, 또 의사진행을 빙자한, 어, 질문권의 독점, 이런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속적으로 항의하고 있습니다만 정청래 위원장은 이것을 전혀 고칠 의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법사위 운영이 지속적으로 파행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이와, 이와 같은 정청래 위원장의 독, 독선적인 태도에 항의하는 우리 곽규택 의원을, 어, 퇴장 명령하고 경위로 하여금 강제로 끌어내도록 지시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중히 저희가 항의를 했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사례가 재발된다면, 어, 법적 조치 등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예정입니다.